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오늘은 내가 아는 것 중 타로 조언 하나 더 추가해서 가명 안다영님의 손금해석 파트 투 진행합니다. 자, 이분의 건강선을 한번 따라가 볼 겁니다. 건강선에 특이한 점이 있어서 따라가 보는데, 일단 선천적인 손금에서도 건강상에 지금 뭐가 보이냐면 부생명선의 네, 끄트머리쯤에 나타난 동그라미 선문양이 있고요. 이쪽도 생명선이 이렇게 왔다가 일신상의 변화를 통해 이쪽으로 옮겨가면서 여기에 선문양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거든요. 생명선 말단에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선문양이 나타났기 때문에 반드시 병적인 측면, 자궁계통, 생식기, 난소, 이렇게 자궁경부암 이런 거에 주의를 해서 살펴야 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혹시 병증이 바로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에 진료를 꼭 보셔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또 하나는 건강선에 여기 하나 지금 보이는 건강선이 지금 걱정이 돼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건강선은 생기면 안 좋은 거예요. 건강이 안 좋아졌을 때 위험의 신호로 건강선이 나타나는 건데, 건강선이 나타났을 때 세 가지 측면이 있었죠. 하나는 뭐다? 불면증이 오죠. 또 하나는 소화기, 위장장애에 해당하는 문제가 일어나고요. 또 하나는 변비에 해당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요소는 없어졌다 사라지기도 한데 지금은 살짝 보이는 걸로 봐선 세 가지 측면의 문제가 있다면 꼭 치료하시는 걸 알려드리면서 건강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분 지금 운명선 얘기하면서 뭘 얘기했냐면요. 운명선이 중간에 몇 살? 삼십부터 오십 살 공백이 있다고 얘기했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향상선이란 게, 노력선이란 게 두 개가 살짝 있어요. 즉 생명선의 지선으로 위로 쭉 뻗은 거 하나, 여기도 쭉 뻗은 거 하나, 이렇게 위로 솟구치는 짧지만 짧아서 아쉬워요. 좀 더 길고 곧장 뭔가 의식, 목적의식을 갖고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짧지만 그래도 향상선은 항상 좋은 거예요. 요 향상선이 본인의 운명을 더 개척하고 본인의 의지대로 노력으로 이끌어주는 무언가 노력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너무 짧아서 다이어트도 뭐 작심삼일처럼 삼 일 만에 그만뒀어요. 모두 삼십 일 만에 그만뒀어요. 공부하다가 뭐 그만뒀어요. 이러지 마시고 이게 목적의식 쭉쭉 뻗어 올라가길 바래요. 그 이유는 제가 은퇴 후 육십 세 이후에 내 삶에 굉장한 변화가 올 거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반증하는 거 글 일선 한번 볼게요. 자, 요분 여기 약지 밑에 요런 그릴 문양이 보여요.
격자 무늬가 많이 있는 걸로 지금 보이거든요. 본인이 여기 이제 격자 스타일이 잘 맞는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태양의 언덕 밑에 격자 무늬가 있다면 돈 버는데 소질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특히 두뇌선하고 연결해서 보면 두뇌선의 위치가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위치가 감정선과 손목을 사 등분 했을 때 이분이 손을 좀 이렇게 찍으셔서 어 아마 길이상으로 볼 때는 사분의 이 지점에 머물렀을 것 같아요. 여기 정도에. 그래서 사분의 이 지점에 와 있었을 때는 두뇌선의 종착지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한 다섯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은 컨설턴트, 조사원으로 크게 재운을 얻을 수 있다. 또 하나는 영감으로, 영감이 뭐죠? 네, 달의 언덕이 신비, 상상, 영감이었죠. 영감으로 뭔가 번뜩이는 영감을 통해 돈을 벌고요. 취미로 큰 돈을 벌고요. 특히 제가 말했던 정년 퇴직 후, 은퇴 이후에, 육십 세 이후에 기가 막힌 돈의 기회를 잡는다고 얘기하거든요. 따라서 그릴선이면서 은퇴의 삶을 준비하세요라고 제가 말했듯이 고 기가 막힌 돈 기회를 잡는 걸 잘하실 거예요. 또한 여기 향상선들 이외에도 갈라지는 백팔십 도 호전되는 가지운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독립해서 사업을 해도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따라서 향상선 조금 더 발전시키고 요선들이 확 확 가지를 펴서 나래를 펼 수 있도록 본인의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많이 많이 요걸 하트하트 이뻐해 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는 이분이 선천적인 손금에서 부동산 운이 있어요. 그 선천적으로 뭔가 한번 왼손 볼게요. 여기 검지 밑에 목성의 우물정자, 여기에도 밭전자나 우물정자나 여기도 밭전이나 우물전, 여기도 이렇게 있다면 부동산 쪽에 재운이 있는 손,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여기 하나 정도 있어 보여요. 선천적으로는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릴선과 두뇌선과 더불어 은퇴 이후에 돈의 기회를 잡는 건 아마도 부동산 쪽에 투자 운도 따를 것이다 라고 선천적인 손금에서 주어지고 있으니까 노려볼만 합니다. 근데 여기는 밭전자 모양이 보이진 않아요. 만약에 살면서 육십 세 이후 여기에 밭전자가 생겼다. 위치 기억하시죠? 요 부분에 밭전자가 보였다, 생겼다면 그때 기회를 노려야 될 겁니다. 육십 세 이후에 돈의 기회가 온다라고 얘기하니까요. 또 하나는 좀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에 달의 언덕이죠. 달의 언덕 여기쯤에 십자 무늬가 있어요. 십자 무늬가 좀 안 좋은 형국으로 많이 비치거든요. 물론 좋을 때도 가끔 있지만 십자 형태가 나오면 안 좋아서 무언가 타로적인 조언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한번 요 손을 놓고 타로 카드를 주의 깊게 생각하고 뽑아봤는데 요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마법사 역방향이에요. 뒤집어진 마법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신비, 상상 이런 영역에서 뒤집어진 마법사라면 첫 번째 제가 조언 하나 해드릴게요. 이분은 점보러 가서 험한만 얘기 들으면 그냥 잊어버리셔야 돼요. 그 이야기는 신비로운 세계, 그 영역에 무언가 이끌려서 잘못하면 안 된다, 부정의 기운이 있다, 흑마술을 부렸다, 신비로운 영험에 재를 뿌리는 그런 안 좋은 상이거든요. 따라서 혹하지 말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곡성에 보면 미혹하지 말아라, 현혹되지 말아라 라는 얘기가 있죠. 네. 그래서 현혹되지 마시길 바라면서 또 하나의 조언은 뭐냐면 금전적인 측면이든 돈을 투자하는 부분이든 자기가 부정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돼요. 예를 들면 사기, 흑마술이라는 게 뭐죠? 정당하고 곧장한 방법이 아니고 부정행위거든요. 컨닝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나쁜 행동, 뒷구녕으로 속임수를 치는 그런 모든 사기나 도박이나 이런 것들은 버리시라는 조언 해드릴게요. 두 가지 조언 기억해 두시고요. 이상으로 안다영님의 손금 마치겠습니다.